정월 대보름인 오늘 하늘빛이 흐려서 달 구경하긴 힘들겠습니다. 점차 전남 해안과 제주도에 비가 시작돼 밤에는 서울 등 중부지방에도 눈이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의 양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로 적겠지만 밤사이 중부지방에는 최고 삼 센티미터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내일 출근길은 빙판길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눈은 내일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고 오후부터 맑은 하늘과 함께하겠습니다. 다만 동풍의 영향을 받는 영동지방은 내일 밤부터 눈이 조금 내리겠습니다. 내일 비나 눈이 그치고 난 뒤 수요일에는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는데요. 수요일에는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칠 도까지 곤두박질하겠고요. 한낮에도 예년 기온을 크게 밑돌면서 춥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 아침 기온 오늘보다 이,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 영 도, 원주 영하 이 도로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아침 기온 살펴보면 전주가 영 도, 창원 이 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 서울이 사 도, 전주 육 도, 부산은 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금요일에 중부와 전북지방에 또 한 차례 눈이 내리겠고요. 그 밖의 날은 대체로 하늘 표정 좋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